하나님 아버지, 주의 이름을 높이며 거룩하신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날마다 감사하며 주의 위대하심을 노래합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죄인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주의 자녀 삼아 주셨음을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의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업적은 우리의 가슴 깊이 새겨진 주님의 사랑입니다. 또한 저희들은 한량없는 주님의 은혜를 기념하면서 주님의 의를 노래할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은 은혜롭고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어서 모든 만물을 은혜로 맞게 주시며 지으신 모든 피조물에게 긍휼을 베푸심을 믿나이다. 주님, 주께서 지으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코로나19로 불안과 공포 속에서 많은 생명을 잃어가며 연일 많은 환자들이 속출하고 있나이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 인간들의 죄와 허물을 고백합니다. 온갖 이기주의와 이익만을 추구하는 자국 이익 앞에 하루도 쉬지 않고 잘못과 죄악을 저질러온 온 인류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루속히 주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이 주님께 감사 찬송을 드리며 주의 성도들이 온전히 경배하게 하옵소서. 주의 성도들이 주의 나라와 영광을 자신 있게 말하며 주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게 하시고 주의 나라의 찬란한 영광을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며 주의 다스리심은 영원 무궁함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전하시는 주의 말씀은 모두 다 진실하며 사랑이 담겨 있음을 깨닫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완전합니다. 주의 말씀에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일어서게 하시며 익산시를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모든 큰 어려움 없이 잘 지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교우들의 모든 가정과 기업과 직장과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92페이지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드려지는 이 예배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하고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이 시간만큼은 마음껏 손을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사랑하는 가족들 손을 잡고 오랜만에 눈을 마주치고 이렇게 인사합시다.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이깁니다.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이깁니다.
사랑은 이깁니다. 아멘.
아멘. 6개월의 기나긴 코로나19로 인해서 지치고 또 인내하며 피로감이 몰려옵니다. 그때 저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준 인터넷 기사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잠시 그 사진을 함께 보겠습니다. 어떤 사진일까요? 이 사진은 남미의 어느 나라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사진 속 청년은 할머니가 코로나19 증세로 위독해지자 할머니를 병원으로 모시고 간 손주입니다. 그런데 환자가 너무 많아서 병원 주차장에서 할머니와 대기 중인데 갑자기 할머니가 숨을 쉬지 못하고 의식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손주가 할머니에게 입을 대고 인공호흡을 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끝내 할머니는 의식을 찾지 못하고 손주는 할머니를 껴안고 울고 있는 모습이 바로 이 사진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신도 감염될 수 있는 위험을 안고 어떻게든 할머니를 살리고자 망설임 없이 응급조치를 취하고 있는 이 손주의 모습.
그럼에도 결국 살릴 수 없는 사랑하는 할머니를 부둥켜 안고 오열하는 모습. 이것이 코로나19 속에서 연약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그 무섭고 두려운 코로나 재앙 속에서도 우리에게 인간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는 그러한 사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무섭고 두려운 재앙 속에서도 사랑은 사랑할 때 비로소 아름다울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랑은 어떠한 두려움도 내어 쫓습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이기는 것입니다. 익산의 네 번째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그분의 이동 경로 속에서 내가 얼마 전에 갔던 곳인데, 내가 얼마 전에 거닐었던 거리인데, 또 내가 얼마 전에 만났던 사람들의 이야기인데 라는 그러한 사실이 우리를 놀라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의 삶 한복판에 코로나19의 위험이 실감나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 학원가가 밀접한 거리이기 때문에 학원들도 2주간 쉬고 또 학교도 학생들을 조기 귀가시키고 자녀들을 둔 부모님들은 너무도 놀라고 또 노부모를 둔 자녀들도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자영업을 하시거나 또 직장을 다니시는 모든 분들도 코로나의 위험에 삼켜질까 긴장하고 또 불안해했던 며칠이었습니다. 건강과 학업과 또 생업과 심지어 생명까지 위협을 받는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질기고 지독한 재앙과 싸우고 있습니다. 나라도 세계도 온 인류도 이 문제를 쉽게 해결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재앙 앞에서 묻게 됩니다. 두렵고 불안함 속에서 어떻게 앞으로 이겨내 갈 수 있을까? 끝이 잘 보이지 않는 코로나19의 재앙 속에서 우리는 언제까지 견뎌야 하는 것일까? 우리에게 이처럼 많은 것을 빼앗아 버린 코로나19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이겨내낼 수 있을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사랑이 있습니다. 오늘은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에게는 코로나19로 많은 것을 위협받고 많은 것을 잃어버렸지만 사랑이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사랑이 있습니다. 이 사랑을 결코 빼앗기지 마시고 이 사랑으로 이 코로나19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머니를 사랑하는 이 청년의 모습 참 연약해 보이잖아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지킬 수 없는 이 연약한 모습 속에서도 오히려 우리는 더 강한 사랑의 능력을 배우게 됩니다. 이 코로나19의 죽음보다도, 이 위험보다도, 이 두려움보다도 더 강한 사랑의 능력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재앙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사랑하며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사랑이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인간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이 모든 두려움을 이겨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이 사랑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아무리 무서운 두려움도 온전한 사랑은 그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두려움 그 자체가 우리에게 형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면 형벌을 받아야 되잖아요. 감옥에 가게 되잖아요. 감옥에서 갇히게 되고 자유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감옥에 갇히는 것만이 형벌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에 갇힐 때에는 그 자체가 형벌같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 못하고 우리를 괴롭고 우리를 힘들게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사랑은 이 두려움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 안에 거하면서 온전한 사랑으로 이 두려움을 쫓고 평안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주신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사랑으로 코로나19의 재앙 속에서 승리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고난의 상황 속에서는 오히려 불안 때문에 쉽게 지치고 탈진하고 낙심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랑도 사라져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사랑 안에 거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는 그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우리를 아낌없이 사랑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아낌없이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또한 모든 것을 은사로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주신 하나님께서 어찌 우리에게 은사를 아깝다고 이것을 안 주겠냐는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걸 주신 분이 왜 우리에게 은사들을 안 주실 수가 있겠냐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사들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은사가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으로 이길 수 있는 은사이고 그 은사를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사랑 안에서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은사를 주십니다. 이 사랑 안에서 우리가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는 은사를 주십니다. 이 사랑 안에서 우리가 서로를 배려할 수 있는 은사를 주신 것입니다. 이 사랑 속에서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은사를 주셨고, 이 사랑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신뢰와 믿음의 은사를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사랑 안에서 끝까지 충성할 수 있는 은사를 주시고, 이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을 이기고 견뎌낼 수 있는 소망의 은사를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사로 이 코로나19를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염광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내 힘으로 사랑 안에 거할 수는 없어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5절 말씀을 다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그 어떠한 코로나19 같은 환난이나 곤고함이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또 적시험이나 위협이나 칼로도 우리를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에서 끊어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37절에서 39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은 코로나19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어떠한 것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사실 넉넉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넉넉히 코로나19의 고난을 이겨내실 줄 믿습니다. 그래도 사실 우리는 여전히 연약합니다. 여전히 미련하고, 여전히 고집불통해, 여전히 어리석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사랑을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아버지를 떠난 탕자. 그 탕자가 돌아왔을 때 깨달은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내가 아버지를 떠나도, 내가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해도 여전히 아버지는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우리가 이 코로나19 속에서 다시 한번, 그리고 제일 먼저 깨달아야 될 것은 여전히 하나님은 이 고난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 안에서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며 두려움을 쫓는 사랑으로서 격려해주고 배려해주고 응원해주고 일으켜 세워주면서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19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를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두려움을 쫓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코로나19의 고난을 이겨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물 위에도 하나님 축복하시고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려지는 정성 위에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어서 그 삶을 지켜주시고 그 삶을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 익산 확진자 발생으로 인하여 오늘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익산 지역의 코로나19가 진정되면 철저한 예방수칙 속에서 안전하게 모이는 예배로 속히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랑 가운데 거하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두려움을 내어쫓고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맥추감사절과 창립 43주년 감사 예배를 7월 12일 주일로 코로나로 인해서 연기하였습니다. 코로나가 속히 진정되어서 함께 하나님 앞에 맥추감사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배드리고 우리 염광교회 43주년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감사하는 예배드릴 수 있기를 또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7월 엘리야 기도는 이번에는 교역자 팀에서 담당을 하고자 합니다. 최원 목사, 심혜진 사모, 양규진 전도사님 또 엘리야 기도로 또 수고하겠습니다. 재직회 광고입니다. 다음 주 2부 예배 후에 만약에 모이는 예배가 될 경우에 재직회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온라인 헌금 계좌 안내입니다. 오늘 예배에 헌금을 하시고자 하는 분은 아래의 온라인 계좌로 헌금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여 주시고 또 사랑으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함께 다시 사랑으로 만날 날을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도우시고 함께하심이 코로나19 속에서도 사랑으로 모든 두려움을 쫓아내고 사랑으로 승리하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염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와 익산시 위에와 이 나라 이민족과 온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